경기도의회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로 학교 급식에 대한 오염물질 검사를 강화하는 관련 조례를 개정하기로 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도의회 국민의힘이 해당 조례를 반대하면서 결국 올해 시행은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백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의회가 제출한 급식조례 개정안입니다. 급식으로 나오는 재료에 대해 방사능 물질과 토양 오염 등으로 발생하는 다양한 위해 물질까지 검사 대상에 포함하는 이 개정안은 올해 이 학기 시행을 위해 긴급 안건으로 제출됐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방사능, 농약, 중금속 등 식품에 잔류하거나 오염되어 사람의 인-, 신체에 악영향, 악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는 모든 물질에 대해 사용을 제한하고 방사능 등 유해물질로부터 안전한 학교급식 운영을 위해.
하지만 여야 의원들 사이에서 이견이 좁혀지지 않으면서 설전이 오갔습니다.
의원님, 조례를 반대하시면 그냥 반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경기도와 경기도교육청이 협, 협치를 하지 말라는 것 같습니다.
반대하는 게 아니고 이게 이거 준비가 안 됐다니까. 경기도에서 따라해야 된다. 경기도지사한테 따라 협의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저는
결국 세 시간여에 걸친 양당 간의 갈등에 해당 조례안은 보류됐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십일 항 경기도교육청 학교급식 방사능 오염 식재료 사용 제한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은 의결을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의결 보류를 선포합니다.
급식조례 개정안이 보류되면서 방사능 검사 강화 시행은 사실상 올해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당장 바로 다음 회기에 통과되더라도 내년 일 학기에 강화된 기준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의원들은 해당 조례를 발의하기 전 경기도의 협조가 먼저 있어야 하기 때문이라며 반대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교육청에서 단독적으로 할 수 있는 거면은 관계 관련이 없는데 그, 그 이제 예를 들어서 의뢰를 하면은 그 검사 저 비용하고 기계를 이제 거기 도입을 새로 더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경기도에서 먼저 조례를 해줘야 돼요.
반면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국민의힘이 방사능이라는 단어에 정치적 반대를 주장했다며 끝까지 조례안을 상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에 대한 거는 더, 더 유연하게 풀어줬어요. 뭐 계속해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반대한다 그러면 저는 끝까지 예, 그들과 싸우더라도 이 조례는 꼭 통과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안광률 의원은 이번 조례에 대해 추가적인 보완은 없을 것이라고 못 박아 다음 회기에도 통과를 장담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런 의견이 있어서 예, 나가지 말라고 위원장권은 이제 다 준비가 됐기 때문에 여기.
Btv뉴스 백창현입니다.